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음표 그리기, 쉼표 그리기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표와 쉼표. 음표는 엔터, 그 다음에 쉼표는 스페이스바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예제를 한번 불러볼까요? 불러오기. 오늘은 다섯 번째 강의이기 때문에 어, 다섯 번째 걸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솔파미레 도 레미파솔라시. 와, 굉장히 쉬워 보이죠? 자, 조금만 더 확인해 보면, 어이쿠, 이거 점도 있고 쉼표가 굉장히 많네요. 네. 자, 우리 한번 같이 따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똑같이 만들려면 플러스 보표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높은 음자리표, 그 다음에 조표, 다장조는 어, 다들 안 하시고 그러는데 여기다가 C를 꼭 넣어주세요. 그래야 조 이동하거나 어, 그 다음에 전조할 때 꼭 필요하니까요. 그건 습관이에요. 그 다음에 사분의 사박자. 자, 여기까지 혹시 모르시는 분 없죠? 자, 커서가 깜빡거리고 있습니다. 커서를 이제 화살표로, 화살표로 내리고 올리고 하면서 도를 갖다 놓겠습니다. 자, 도는 사분음표거든요. 사분음표는 몇 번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전에 배웠는데 다시 한번 일 번은 온음표 네 박자, 이 번은 이 분음표, 삼 번은 사 분음표, 사 번은 팔 분음표, 오 번은 십육 분음표, 삼십이 분음표, 그 다음에 칠 번은 내추럴 제자리표, 그 다음에 팔 번은 플랫, 구 번은 샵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별표나 탭은 마디 세로줄 긋는 거, 그 다음에 점은 아시겠지만 여기 보면 점 사분음표 뭐 그런 것들 나올 때 나올 때 그려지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점 사분음표, 점 팔분음표, 점 사분음표, 점 사분 쉼표. 거기까지 오늘 여러분들이 같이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커서를 사용해서 삼 번 누르고 도를 눌러봤습니다. 어, 너무 쉽다. 이 뭐, 이 정도는 저도 그냥 선생님 없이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여러분들 너무 쉽게 했나요? 자, 그럼 좀 빠르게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별표나 탭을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솔, 아이고, 아, 자, 이게 솔하고 같이 했어요. 그런데, 어, 이거 틀리게 그렸네. 그러면 요거를 솔을 드래그를 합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쉬프트를 누르고 화살표, 컨트롤 쉬프트를 누르고 화살표를 올려주세요. 그러면 올라갑니다. 컨트롤 쉬프트 이렇게 하면 그려진 상태에서 얘가 이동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시, 도, 마디, 도, 시, 라, 솔, 마디, 파, 미, 레, 도. 자, 여기까지 너무나 쉽게 그렸죠? 너무나 쉽게 그렸습니다. 쉽게 그렸는데 그 다음부터가 여러분들이 좀 해봐야겠죠? 왜요? 여기는 음표가 바뀌었으니까. 무슨 음표예요? 온음표 몇 번? 일 번. 다음 어, 이 분음표. 이 분음표는 어, 쉽게 생각해서 그냥 이자 누르자. 요 이자 누르고 엔터. 그 다음에 사 분음표 삼 번. 팔 분음표 몇 번? 사 번. 십육 분음표 몇 번? 오 번. 자, 여기 위에 거랑 아래 거랑 기둥이 다르죠? 꼬리가, 꼬리가 다 다르게 붙어 있죠? 그거는 좀 이따가 제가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도, 사 분 음표는 삼 번. 어? 쉼표가 나왔네요. 쉼표 설명했나요? 스페이스바 삼 번 누른 상태에서 삼 번 눌렀는지 확인하려면 요 위에 보시면, 위에 보시면 여기 사 분 음표에 여기 눌려져 있죠? 여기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사 분 쉼표가 됩니다. 그리고 화살표를 내려서 시, 그 다음에 또 한번 그리고 마디를 그리고. 자, 혹시 여러분들 오른손만 사용하고 계신가요? 오른손 왼손 같이 사용하면 더 좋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오른손 둘째 손가락이 화살표에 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셋째, 넷째 손가락이 일, 이, 삼, 사, 오 해가지고 숫자를 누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왼손은 스페이스바랑 그 다음에 탭을 누를 수 준비되어 있고요. 아니면 넷째 손가락으로 별표를 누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팔 번, 아, 팔 분음표, 그 다음에 여기서 N, 어이구, 이렇게 돼서 사 번을 누르고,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내려와서 솔, 스페이스바 내려와서 스페이스바 미 내려와서 그 다음에 마디 도예요. 자, 여기 점은 어떻게 한다고요? 점은 음, 점을 누르고 사분음표를 누르고 엔터를 치면 바로 만들어집니다. 자, 그림을 한번 더 크게 볼게요. 오케이. 그 다음에 팔 분 쉼표는, 그리고 레인데 레는 팔 분 음표에 점이 있어요. 오 번, 사 번, 삼 번, 몇 번이요? 사 번에 점을 누르면 점이 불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엔터. 어, 이거는 십육 분 쉼표라고 해요. 십육 분 쉼표, 머리가 두 개 달렸죠? 음표로 보면 꼬리가 두 개 달린 거. 아까 여기 좀 전에 했던 거 요거, 요거랑 같은 거예요. 여기서 십육 분 쉼표는 오 번, 그 다음에 사 분 쉼표, 사 분 쉼표 삼 번에 스페이스바, 그 다음에 미를 갖다 놓고요. 점을 누르고, 그 다음에 사 분 음표니까 삼 번을 누르고 엔터. 그리고 도를 누르면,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점은 한 번밖에 사용이 안 돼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아까 점 사분음표 미에서 점을 누르고 치면 점 사분음표가 나왔죠? 그리고 또 엔터를 치면 점이 안 나와요. 점을 한번 누르고 치면 점 사분음표가 나오고 또 치면 안 나와요. 점을 두 번을 누르면 겹점 음표라고 해서 점이 두 개가 붙습니다. 그리고 또 한번 엔터를 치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점은 언제요? 필요할 때만 누르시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네. 자, 여기 사 분 쉼표인데 점이 하나 있어요. 그러면 점을 누르고 사 분 쉼표 스페이스바 누르면 만들어집니다.
자, 우리 굉장히 어려운 걸 만들어 봤는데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른손, 오른손에서 숫자 패드에서 움직이는 것이 빨라져야 합니다. 자, 아까 중간에 여기 제가 어, 나중에 하려고 빼놨는데 이 꼬리 붙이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드래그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한번 붙여봅시다. 그럼 여기에 음, 꼬리가 이렇게 나오죠? 딱 하면은 이렇게 그려지는 방법 첫 번째. 그런데 여기에 꼬리들이 참 많이 있다고 생각하면 여기서 바로 어딜 눌러봐요? 도구에, 도구에, 도구에 자동 잇단음 해가지고 누르면 여기 나오는 모든 악보의 꼬리들이 후루룩 하고 붙어버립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어, 이렇게 두 개가 붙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두 개만 이렇게 해서 딱 쓰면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컨트롤 Z에서 또 아니면 이렇게 두 개만 해서 붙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 위에 거는 이렇게 세 개가 같이 붙는 걸로 돼 있죠? 그럼 다시 풀렀다가 묶으면 위하고 똑같이 이루어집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어떻습니까? 쉬운가요? 여러분들은 여기 한마, 어, 하나의 보표를 더 만들고 밑에다가 똑같이 또 연습을 하세요. 그리고 또 만들어서 연습을 하고 한 다섯 번 정도 같이 따라 그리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오른손 키보드 연습하는 것들이 좀 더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저는 한 번을 했지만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정도는 직접 또 따라서 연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어려웠습니까? 쉬웠습니까? 아, 이 정도는 다 하나요? <laughs> 네, 제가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것은 키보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숫자 패드. 예, 오늘 여기까지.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